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페이팔 회원 가입하고 나서 은행 계좌 등록을 할 때 은행명과 그 해당 은행에 해당되는 세 자리 은행 코드가 필요한데 그 세 자리 은행 코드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행과 관련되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은행은 돈을 다루죠. 그죠? 돈은 금융, 금융입니다. 그래서 금융결제원에서 은행에 대한 정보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 검색 엔진을 실행하시고요. 금융, 금융결제원으로 검색하시기 바랍니다. 검색을 하게 되면 첫 번째 금융결제원 사이트가 보이고요. 해당 링크를 클릭해서 금융결제원 페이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결제원 페이지에서 변경되는 금융회사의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디에서 확인할 거냐 하면 상단 메뉴에 자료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실 메뉴 하단에 있는 금융회사코드 조회라는 메뉴가 나오고요. 금융회사코드 조회라는 메뉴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게 되면 금융회사 은행의 은행명, 지점코드, 주소, 전화번호, 팩스번호 등에 대한 정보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점코드를 통해서 조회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해당 정보를 파일 형태로 저장해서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은행명과 세 자리 은행 코드를 확인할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정보는 어디에 있느냐 하면 금융회사 공통코드 요 부분에 있는 파일에 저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pdf 파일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한글 파일로 다운로드 받아서 해당 정보를 확인하면 됩니다. 자, 저는 해당 파일을 다운로드 받았고요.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오픈해 놓았습니다.
확인해 보게 되면 금융기관 공통코드 기관에 부여된 그 코드 현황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천이십 년 이월 십사일 최종적으로 업데이트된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표 코드라고 나와 있는 부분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관명은 은행명이 될 거고요. 요 코드에 있는 부분은 세 자리 은행 코드가 됩니다. 그래서 페이팔에 은행 계좌 등록할 때 필요한 그 은행 코드가 여기 있는 대표 코드에 해당되는 세 자리 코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은행명과 해당 은행에 해당되는 세 자리 은행 코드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